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수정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학년도 건국대 수리논술 기출문제에 대한 분석하고 이천이십오 학년도 건국대 논술 준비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조언 드릴까 합니다. 요즘에 거의 보름 정도 이렇게 대학별로 기출문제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어떤 시험을 묘사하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게 많은 한계가 있을 수 있긴 한데, 그것마저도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여러분이 그냥 막연한 의지만 갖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고요. 오월 이후에 각 대학교 수시 모집 요강이 확정되면 또 그때 보완 자료를 다시 한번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건국대는 수능 다음 다음 날인 토요일 날 오후와 저녁에 시험을 보는데요. 올해 말에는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 날 볼 걸로 예상되고 십사 시인 두 시에 공과대학이, 그리고 십칠 시 사십 분에 공과대학을 제외한 나머지 모집 단위가 시험을 보고요. 제가 여기 빠뜨렸는데 수의예과도 이때 시험을 봅니다. 같은 시험지로 시험을 보는 거예요. 작년에 시험은 기하가 추가돼서 전 범위를 출제했고요. 그 이전에는 다섯 문제를 백 분 동안 봤는데 네 문제를 백 분 동안 보는 걸로 바뀌었고, 그 네 문제 중에서 절반 정도는 소문항이 두 개 정도 있는, 그러니까 전체 문항 수는 한 여섯 개쯤 되는 이런 대학이고요. 보통 시험 시간은 많은 대학에서 백 분을 채택하고 있는데 건국대라면 백 분의 시험 시간이 정말 여유 있을 것 같아요. 푸는 학생이라면 말이죠. 그리고 작년에 시험 범위로 기하가 추가돼서 저는 건국대가 기하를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전 이천십팔 학년, 십구 학년도 요때쯤에 기하를 냈던 사실을 논술 가이드북에 언급하면서 출제할 것처럼 그렇게 의사표시를 했지만 실제로는 내진 않았습니다. 최근에 이, 삼 개년 정도의 경향으로 본다면 기하를 내지 않을 거라고 추측이 되지만요. 대학의 어떤 출제 경향이라는 게 그렇게 한 오 년 이상 가는 건 아니고 한 삼, 사 년 정도는 요런 느낌으로 문제를 계속 출제를 안 할 건 안 하고 할 건 하다가 또 언젠가는 큰 변화가 일어날 거니까 어떤 경향성이라는 건 언제까지 그럴 거라고 믿고 계시면 안 되겠습니다. 작년 시험의 출제 단원을 정리해 봤는데요. 고일의 과정이 간접적으로 출제되는 그런 경우가 한 문제씩 있었고요. 나머지는 건국대는 문제가 되게 심플하고 깔끔합니다. 제시문도 문제를 풀기 위한 조건이 있을 뿐 간명하고요. 한 페이지에 한 문제씩 깔끔하게 있는 형태고, 주로 미적분에서 출제를 하면서 함수나 넓이, 길이 등의 그런 기하학적인 요소를 찾는 것에 주안점을 두고 있는 대학이고요.
원래 재작년, 재재작년 이 이전에는 거의 그렇게 미적분 위주로만 출제를 하다가요, 확률과 통계는 안 내기 뭐하니까 살짝 정말 맛보기로 점을 찍듯이 내다가 작년에는 그래도 경우의 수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나 중복 조합에 관한 문제를 출제를 하긴 했는데 그냥 딱 느낌이 수능 형태의 문제랑 거의 비슷했고요. 난도는 한 사 점짜리 쉬운 내용 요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건국대 수리논술의 특징을 요약해드리면, 최근에 이, 삼 개년 동안 출제했던 내용에 충실하고 비슷하게 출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이 작년 기출, 작년 모의논술, 재작년 기출, 재작년 모의논술을 보면서 건국대 유형을 예상해 보시면 적어도 작년까지는 거의 비슷하게 냈다라는 거고, 확통과 기하는, 기하는 작년에도 안 냈고 재작년, 재재작년도 안 냈고요. 근데 언제든지 다시 낼 수 있다는 불안감이 조금 들고요. 확률과 통계는 경우의 수의 소단원 그리고 확률까지 정도가 출제가 됐습니다. 작년에 모의논술에서는 조건 확률을 출제했고 통계까지 가지는 않는 경향이에요. 그리고 건국대 논술 준비를 하실 분은 삼 번이 제일 중요한데요. 미적분 중심으로 건국대는 출제합니다. 네 문제라면 세 문제를 미적분에서 출제를 했는데 그게 보통 삼각함수의 개념 등이 엮이면서 도형을 많이 주고 그 도형 안에서 길이나 넓이나 이런 값을 찾아내게끔. 근데 이 형태가요, 수능적인 느낌도 있으면서 식이 조금 생소한 식들을 여러분이 아이디어로 찾아야 되는 이런 유형이에요. 보통의 학생들, 수학 한 이 등급 정도 학생들이라면 식을 많이 쓰고 여러 가지 연립을 해보는데 결정적인 아이디어를 못 찾는 학생이라면 빙빙 돌다가 결국은 답을 못 찾을 가능성이 높고, 건대의 출제 방식과 유형에 맞춰서 연습을 해보고 그런 경험을 충분히 쌓으면 조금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 하는 그런 대학이고요. 백 분의 네 문제니까 한 문제당 산술적으로 이십오 분이잖아요. 이건 어마어마하게 시간 여유가 많은 대학이어서 나중에 건국대 입시 결과의 논술 점수 부분을 확인해야겠지만 저는 꽤 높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미 그 이전에 확인된 점수만으로 보면은 합격 컷이 칠십 점대 중반 이상이었고요. 요 정도면 논술에서는 굉장히 합격 컷이 높은 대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준비할지에 대한 이야기는 앞서서 말씀드렸으니까 짧게 짧게 정리만 하자면, 건국대 논술 가이드북에 표현이 돼 있기를 건국대는 경쟁대학으로 중앙대나 경희대 논술을 많이 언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건대 문제만 풀면은 약간 부족하고 중앙대, 경희대 그리고 한양대의 미적분 문제도 함수를 만드는 부분은 건대 공부한 학생이 공부해 두면 유용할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조금 더 확장돼서 공부를 하면 좋겠고, 당연히 확률과 통계는 적어도 확률까지는 완성시켜 놔야 되겠고, 기하도 여러분이 건대만 지원하는 게 아니라 동국대, 홍익대, 경희대 정도도 건대권의 학생이 지원하잖아요. 여기는 기하를 본격적으로 내니까 공부할 때 같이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빈출 테마 중요한데요. 과거의 건대의 기출문제 안에 있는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을 제가 발췌해서 제목 정도만 적어놨습니다. 건대는 삼각함수를 정말 좋아하는 그런 대학이고요. 증명 문제는 출제하지 않는데 도형과 고일의 좌표 평면과 연관된 이야기들이 건국대 논술의 가장 중심축에 있고, 또 다변수 함수 만들고 여러 변수에 대한 미분은 건대가 즐겨하는 테마입니다. 근데 이게 수능과는 조금 다른 느낌의 생소한 부분이거든요. 수능에서는 미분을 할 때도 기껏 복잡해봐야 음함수나 매개변수 정도인데 건대는 그 이상의 그런 미분법들을 요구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연습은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건대나 경희대가 두 기하보로 최저가 같죠. 근데 경희대보다도 건국대의 최저 충족률이 더 높습니다. 그러면 건국대는 조금 더 안정적인 지원을 한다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좋겠고요. 매년 논술 지원 상담을 하다 보면요, 우리 학생들이 건국대를 명문대의 마지노선으로 여기는 경향이 많습니다. 최소한 건국대까지는 가고 싶다, 이런 느낌으로 많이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수험생이 많았습니다. 건대는 보통 경쟁률이 오십 대 일 정도 되는 대학이고요. 동국대나 홍익대보다는 살짝 높은, 홍익대는 수능 전에 논술시험을 보는 대학이어서 보통 평균적으로 한 십오 대 일, 십육 대 일 요 정도 느낌의 수준이고요. 건국대 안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모집 단위가 수의예과인데 자연계열의 시험지를 공유하면서 경쟁률은 삼백칠십팔 대 일로 엄청나게 높고 수능 최저도 삼합 사로 의학계열의 평균치 정도 되는 대학이죠. 그럼 올해 건국대 논술의 주요 사항만 간단하게 짚어보면 논술 선발 인원이 일단 엄청나게 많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건국대 논술 지원할 때 주의사항이, 건국대는 수능 전 과목을 무조건 응시를 해야 됩니다. 제이 외국어는 빼고요. 그런데 작년까지는 미적 또는 기하, 과학 두 과목을 필수 응시했어야 하지만 올해는 수학과 탐구의 지정 과목은 없는 대신 여전히 수능 전 영역을 필수 응시해야 된다는 게 기본 조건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보면은 어떤 학생이 건대 지원을 해야 되는데 수능 원서 접수했을 때 수능 두 과목만 선택했어요, 이렇게 말하는 학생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건대 지원 자체가 안 됩니다. 수능 전 과목을 제이 외국어를 빼고 전 과목을 무조건 응시를 해야 된다는 게 조건이고요. 내신을 보지 않고 논술만 백으로 선발하고요. 수능 최저는 자연 일반은 이하보에 탐구 반영할 때 상위 한 과목, 한국사 오 등급, 수의에는 삼 합사에 탐구를 반영한다면 상위 한 과목 한국사 오 등급이고 수능 전과목 필수 응시, 탐구 두 과목 필수 응시 조건이 있습니다. 수능 직후 토요일 날 오후와 저녁에 보는 걸로 거의 고정되어 있고요. 참고 자료는 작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했던 건국대 논술에 관한 기출분석 자료가 있으니까 보시고, 기출문제도 건국대 논술 가이드북, 모의논술, 수리논술 기출문제 등을 여러분이 천천히 한번 시간을 두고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모집 인원은 많이 줄었는데요. 모집 인원이 줄은 게 논술을 지원할지 말지의 여부를 결정하는 데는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논술 모집 인원 보고 과를 결정하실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건국대는 미적분이 탁월하고 수식과 도형에 강한 학생이라면 지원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모의고사로는 최소한 한 이 등급 중상 정도 되는 학생이면서 다른 과목에서 조금 약한 이런 학생이라면 충분히 건대 합격을 노릴 수 있고요. 또 제가 합격시킨 학생들도 그런 스타일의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오늘 건대는 이렇게 마칠게요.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